도현아 뭐해?
저저가 아빠
도현아? 그가 잠시 화면에서 사라졌습니다.
맞았어요. 맞았어요.
그가 다시 등장합니다. 안녕.
이쁨 이쁨
이쁜비? 블랙팬서야? 도현이 팬서.
도현이 팬서 이리와. 치즈김밥 먹어. 도현아 치즈김밥.
찌찌
치즈김밥 아. 아유 잘 먹어.
응. 응.
아리야?
비비거려.
도현아 뭐라고?
어디야 비비거려.
아리야 티비 꺼줘?
어디야 비비거려. 어디?
도현아 어디가?
아리야 비비거려.
안녕. 도현아 왜 이렇게 신났어? 도현아 까꿍.
비거는
백현우? 백현우? 도현이 까꿍?
까까.
어디 갔어?
까까.
<laughs> 까꿍?
도현아 이리와 치즈김밥.
도현이 까꿍? 까꿍 안녕. 까꿍. 도현이 어디 갔지?
까까.
까꿍 안녕.
어디 아.
까꿍. 도현이 까꿍.
까까.
까꿍 안녕. 뭐해?
까까.
까꿍 안녕.
까꿍. 뭐 너 엄청 오래 기다릴 줄도 안다. 아니, 까꿍, 우리 아들 어디 갔지? 도현이 어디 숨었지? 찾았다, 까꿍. 아니,
뭐, 뭐, 에? 어디지?
어딨지? 방구뿡 했어? 응가 있어요?
아이고,
도현아, 응가 있어요?
가위,
가위. <laughs> 응가 있어요?
가, 응가,
응가? 응가 있어요? 응가 치우러 갈까요?
똥,
어.
누나야 와서 치즈김밥 먹어.
이부,